우리 오늘 말씀은요, 시편 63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시편 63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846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846페이지, 우리 시편 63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나요? 성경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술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리라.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함께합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다시 만나서 행복합니다. 오늘 제목은요, 하나님을 갈망하라. 오늘의 말씀은요, 본문 말씀을 설명드리자면 다윗이 반역자 압살롬을 피해 유다 광야로 도망쳤을 때의 기록, 그때의 기록된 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언제 기록된 것이냐? 우리 다윗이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오늘 그때 기록된 시임을 오늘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시면요, 황폐한 땅인 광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기록하고 있는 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시의 내용을 보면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요 찬양하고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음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라면 평안한 왕궁의 생활과 메마른 광야의 생활 중에 어떤 생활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어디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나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살고 싶다. 있나요? 그러면 나는 안락한 궁전에서 살고 싶다. 예, 다들 궁전에서 생활하고 싶지 광야에서 생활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궁전에서 생활하고 싶었지 광야에서 생활하고 싶지는 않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상 어쩔 수 없이 광야에 생활하는 경우는 더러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도요, 그중 한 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누구냐면 다윗의 아들입니다. 자신이 아들에 의해서 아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다윗은요, 광야로 도망을 쳐야만 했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우리 지금 아들은 아버지의 권력을 탐해서 아버지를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려고 반역을 일으킨 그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물질도 왕궁에 다 놓고 왔고요. 병사들도 아무도 없는 상태. 지금 압살롬을 상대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도 부족했고 이런저런 부족한 것들이 수도 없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음식도 부족했고 일꾼도 부족했고 또한 병력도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찢어지는 마음 가운데 광야에 있는 다윗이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고 하나님께 무슨 이야기를 하였느냐, 오늘 그것을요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 이처럼 상심 가운데 있는데 물질 가운데 부족한, 물질도 부족하고 음식도 부족하고 다른 모든 것이 부족한 가운데 광야 생활을 경험하고 있다면요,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이야기하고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우리라면 무엇을 구할까요? 광야는요, 물도 없고요, 맛있는 음식도 없고요, 우리 갈아입을 옷도 없고요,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 장시간 우리 캠핑을 하게 되면 부족한 것이 무엇이 부족합니까? 물도 부족하고 씻을 공간도 부족하고 화장실도 부족하고 또 음식들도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다윗은요, 무엇을 구하였을까요? 우리 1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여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요, 무엇을 구했느냐? 하나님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다윗도요, 물을 구할 수도 있었고요, 음식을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병사들을 압살롬을 다시 끌어내기 위해서 병사들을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찬송하고 있음을요, 오늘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분명 물도 없고, 우리 1절에 나와 있듯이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즉 물도 없고 음식도 없고 상심한 마음 가운데 있었지만 그가 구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즉 주님을, 하나님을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만약에 다윗이요, 물을 구했으면 어땠습니까? 물 그것 한 모금 마시고 갈증이 해결함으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가 하나님을 구하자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은요, 이러한 다윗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를 보호하시고 그를 다시 왕위에 세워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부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 거지의 삶을 살기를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러는 어쩔 수 없이 거지 같은 삶을 살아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만 하느냐, 오늘 분명하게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돈을 구하고 건강을 구하고 쉼을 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다윗은요, 하나님을 원하였을 때 그 모든 것이 채워질 수 있음을 오늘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회복이 일어났음을요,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도요, 돈도 없고요, 재물도 없고요, 권력도 없고요, 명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분명히 찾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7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다윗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구하였고요, 하나님을 갈망하였고요, 그의 삶은 광야에서 다시 축복의 삶으로 회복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요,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갈망하여 회복을 경험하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면 어떤 기적들이 일어나느냐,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창세기 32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아멘. 이 말씀은요, 야곱의 이야기인데요. 야곱 또한 하나님을 갈망하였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형 에서에게 잘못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형의 것을요, 욕심내서요, 다 뺏었다라는 것입니다. 형이 받아야 될 장자권도 뺏었고요, 형이 받아야 될 축복권도 뺏었습니다. 이로 인해서요, 형은 우리 야곱에게 분노하였고, 이 분노를 피해서 우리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요, 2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형 에서가 자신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400명이라는 자신이 키운 군대를 이끌고 마중 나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러한 관계의 문제 안에서 생명의 위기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는 누구를 갈망합니까? 우리 하나님을 갈망했다는 것입니다. 24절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아멘. 어떤 사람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즉 야곱은요, 날이 새도록 하나님께 살려달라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날 살려주시지 아니하면 내가 주님을 놓지 않겠다. 이 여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꿉니다. 하나님이 네가 이겼다라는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처럼 400명이나 이끌고 온 에서의 마음을 돌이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어그러진 관계도요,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붙잡으면요, 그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면 다윗처럼 상황들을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관계까지도 회복을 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하나님을 갈망해야만 합니까? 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요, 영적으로 갈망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요, 요한복음 4장 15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으러 오지 않소서.
아멘. 이 이야기는요, 사마리아 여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도요, 하나님을 갈망했던 여인이었습니다. 이 당시 이 사마리아 여인은요, 심한 영적인 갈증을 겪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요, 자신이 아는 세상의 방법들로 이 갈증을 해결해보고자 하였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요, 이 갈등을 세상적인 방법을 아무리 동원해도요, 해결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적인 방법들로는요, 우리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나는 안 되나 보다 포기하고 있었던 상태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라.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자 그때 고백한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4장 15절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처럼 고백을 하자 그녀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영적인 갈증까지도 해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풀지 못했던 문제들이요, 풀려서 이 여인은 참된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풀리지 않는 영적인 문제일지라도요, 누구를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만나면 그 문제가 풀어짐을요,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을 또 갈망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다. 앞서 보았던 다윗처럼 상황들이요, 지금 다윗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절대 회복되지 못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자 다윗이 그 절대 회복되지 못할 만한 상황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또 야곱처럼요, 관계가 완전히 어그러져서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영적인 관계까지도 우리 회복되어짐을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처럼 영적인 문제까지도요, 해결받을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영적으로 갈망해야 할까요? 아니면 갈망하지 말아야 할까요? 갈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기에 우리 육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당하고 아픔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마태복음 9장 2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은 여자가 예수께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앓은 여자가 예수의 와서 그 겉옷가락을 만지니.
아멘. 이 말씀은요, 혈루병에 걸린 여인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여인 또한요, 누구를 갈망하였습니까? 예수님 만나기를요, 예수님을 만지기를요, 갈망하였다는 것입니다. 왜 갈망하였습니까? 그러면 내 병이 나을 것이라 생각해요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여인은요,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질 수 있다면요, 자신의 병 같은 병은요, 쉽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만나기를 간절히 갈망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무리를 뚫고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자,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을 영접하자, 그의 모든 질병, 그에게 있었던 질병들이, 혈루증이 사라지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12년 동안 자신을 갉아먹고 자신의 재물까지 싹 털어먹은 그 혈루증이 말라버리는, 그 혈루증이 치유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무엇을 하였을 때 예수님을 갈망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요, 광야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해서 우리가 광야 가운데 온 것이 아니라 원치 않을 때에 우리가 때때로 광야 가운데 몰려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요, 무엇을 갈망하고 있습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돈이 좀 더 생기기를 갈망하고 있고, 내 지위가 조금 더 높아지길 갈망하고 있고, 내 명성이 조금 더 많아지기를 갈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만약에 다윗이 정말로 재물이 조금 더 있는 것을 갈망했다, 자신이 명예가 조금 더 오래갈 것을 갈망했다면 그는 그 명예만을, 그 재물만을 얻고 말았을 것입니다. 회복되지 않는 삶을 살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회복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광야 가운데 있을 때 돈을 갈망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것을 갈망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을 갈망해 보시기 원합니다. 야곱처럼요, 하나님을 붙들고 놓지 않아 보시길 원합니다. 또 사마리아 여인처럼 혈루병에 걸린 여인처럼 하나님을 갈망해 보시면, 하나님을 갈망하면요, 상황이 회복되고요, 관계가 회복되고요, 문제가 회복되고요, 나의 질병이 회복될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돈 몇 푼이 아니고요, 명예 몇 개가 아니고요, 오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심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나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바로 그분이 우리가 오늘 갈망하고 찾아야 될 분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다윗은 언제 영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였을까요? 오늘 평안할 때, 자신이 막 침상에서 화려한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 너무나도 좋은 것을 가지고 있을 때 갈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언제 갈망합니까? 광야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광야에 있으면 우리 좀 더 재물이 보이고요, 좀 더 명예가 보이고요, 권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 광야에 있을 때 갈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인 그 광야에 있을 때 원망하고 자신의 상황을 책망하고 그것을 어려워하고 괴로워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럴 때 그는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갈망하시고 광야에서 갈망하시고, 우리 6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또 언제 갈망해야 하느냐? 우리가 언제 갈망해야 될까요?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만 갈망해야 될까요? 우리 다윗은요, 언제 갈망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새벽 미명 가운데. 아멘. 하나님을 갈망하였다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언제 다윗은 하나님을 갈망하였습니까? 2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성소에 들어올 때는 언제 들어옵니까? 우리 언제 들어올까요? 예배 드리고 예배 가운데 주를 바라보고 있음을 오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새벽 기도 때, 우리 주일 예배 때, 우리 수요 예배 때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들이 되시길. 아멘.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험한 길 가운데 하나님을 오늘 갈망하는 성도, 또 새벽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갈망하는 성도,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윗처럼 갈망하면요, 하나님께서는 그 자를, 그 사람을요, 버리시지 않으시고 보호하시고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다윗처럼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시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셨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광야에 있든, 우리가 궁전에 있든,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께서는요, 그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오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역사들이 일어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갈망할 때 그 역사는 시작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이제는요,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을 갈망하시고요, 찬양 가운데도 하나님을 갈망하시고요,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을 갈망하시고, 하나님 저의 안에도 찾아오시고 말씀 가운데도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주시옵고 찬양 가운데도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주시는 그 감동의 말씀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계속 갈망하면요, 하나님께서는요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를 찾아주시고요, 찬양 가운데서도 나도 모르게 우리 은혜 받게 되고요, 우리가 기도 가운데서도 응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갈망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진정 갈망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는 복된 성도님이 되시길 소망합니다.